자, 이렇게 소, 준비된 소환석은 천사백구십 개라고 합니다. 천사백구십 개. 그리고 이 불보로 열 번 딱 뽑으면 천오백 개라고 하시는데 불보로 억지로 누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형님. 소환석의 가치는 오백만 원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환수 상태를 한번 볼게요, 형들. 환수 상태. 자, 수호는 보물은 세 개, 희귀도 많이 비어있고, 변신 같은 경우에도 거의 그냥 뭐 새거다. 보변 두 개, 희변 두 개. 탑승은 그래도 희귀까지는 다 차있나? 희귀 두 개 있네요. 두 개. 두 개 있고, 보탑은 많이 남아있는 상태. 솔직히 전설 도전은 좀 힘들 것 같고 도감을 최대한 채워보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희귀 변신 여기서 세 개 다 찼으면 좋겠다. 세 개 다. 세 개 다. 어, 근데 조금 말이랑 뱀만 아니면 돼. 오케이. 어? 고양이. 아, 고양이 중복이네. 자, 원숭이 도감? 고양이도 도감이겠죠? 오케이, 고양이도 도감. 이러면은 우선 두 개는 채웠으니까. 자, 이제 본게임 들어가겠습니다. 본게임. 확률업부터 까고 시작할게요. 확률업 갑니다. 첫 번째 채널 확인하고, 어, 칠 다시 칠이야. 확률업 먼저. 이거 열 개씩 갈게요, 형들. 시작부터 수호나 변신을 뽑고 시작하면 베스트겠죠? 어? 사마귀가 뭐야? 갔어. 흔들려서네. 조금 아쉽고. 탑승. 어? 삼둘종매. 이거 조, 이거는 도감이지 않을까?
Nope.
어? 있으시네. 아, 저거 그걸로 주지? 길라잡이 보상으로 주지? 아, 확인. 오, 연타 좋아요. 열 개씩 까는데도 연타로 터진다, 형들. 우선 시작은 좋다, 형들. 시작은 너무 좋다. 보탑 주나요? 보탑 갖고. 이것도 희귀네요. 어? 이거 없는 거야. 이거 도감이야. 봐봐. 도감. 잘 찬다? 그지? 오케이, 빨간불. 요쪽이다. 일촉매만 아니면 돼. 너만 아니면 돼. 오케이. 전령불래. 어? 희귀소 두 개? 너희들 설마 두 개 다 도감이니? 밤전령? 청? 청? 아, 있네. 있는 거고. 대충 천오백 개잖아? 천오백 개. 한 팔십 개? 팔십 개당 보물 하나 떠주면은 그래도 기본적인 기대값은 채운 것 같아요. 어허, 요 채널 한번 기대 한번 해야 될까? 보물 하나는 더 뽑고 가고 싶은데. 어? 아니야, 이거 재물이라고 생각하자. 변신이나 수호를 준다 마인드. 제발. 그렇지.
변신. 변신이 세 개 있는데 변신을 줄까? 변신. 변신. 이러면 조금 마음이 편해집니다. 예? 이러면 조금 마음이 편해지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형들. 베이스는 깔아놨잖아. 그치? 자, 거의 올건빵 수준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이 채널에서 변신을 뽑아 먹었잖아. 바로 팡지 채널 갈게요. 그렇지. 빨간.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근데 이 캐릭은 진짜 탑승 보탑이라도 많이 챙겨야 돼. 우선 보탑 하나. 아, 여기는 갔네요. 청룡마. 탑승도 도감이 많이 비어있어서 탑승 많이 나오는 것도 괜찮아, 형들. 이연타요. 어? 야, 보변 하나 더? 보변. 보변 두 개째. 세 개로, 야, 세 개로 번쩍 뛰었는데? 이 정도면 거의 금전 뽑기급 아니야? 보, 이건 무조건 보물인데 탑승이냐 변신이냐? 아, 탑승이네. 졸라 아쉽다 이거는. 이런 건 졸라 아쉽다. 자, 이벤트는 다 깠고요. 이제 환승 소환석 갑니다. 보탑? 괜찮아. 보물 개수를 많이 늘려가야지. 괜찮은 것 같아. 아, 헛된 꿈이었나? 야, 근데 이게 보, 아, 이게 초반에 보변을 뽑고 가니까 약간 방심하고 있는데 그러면 안 돼. 이거 긴장의 끈을 놓으면 안 된다. 끝까지. 변신도 많고 수호도 많은데 다 갔어. 염소야. 어? 염소야. 꽝이어도. 야, 이 정도면 그냥 길이 할까는데? 하는 게 맞나? 아니야, 근데 야, 아니야, 근데 이거 나 좀 믿어봐봐. 근데 이 정도 스택이면은 분명히 좋은 거 나와, 근데. 아, 왜 이렇게 내 미련을 못 버리는 건가? 줄 것 같은데? 제발. 오랜만에 여기서 닭을 하나 딱 뽑는다? 중복이긴 하지만. 오, 야, 야. 이거 봐! 이거 기대, 기대, 존버, 존버는 승리한다, 이씨. 변신세계. 채널 탈게요. 아니야, 연타로 터질 수도 있으니까 파란불 뜨면 간다. 오케이, 이동하자. 십칠 다시 칠로 갑니다. 십칠 다시 칠.
자, 이게 가치가 아까 대충 우리가 계산했을 때 오백만 원 정도라고 했잖아요. 우선은 우리가 좀 요즘 보변이 기대값이 한 과연 이삼백만 원당 하나 정도라고 보고 있거든. 그러면 우선은 본전은 뽑았다. 희수 나쁘지 않아. 주유 도감인가? 도감인가요? 도감? 야, 고급수호 세 개인데? 오케이, 도감. 뱀도 없을 것 같아. 뱀. 도감인가? 오케이, 도감. 도감이길. 그래도 희귀 두 개? 오케이. 오케이, 도감. 자, 이제는 최상급 소환석입니다. 고변도 보이고, 닭고, 곰. 솔직히 이거 최상급 소환석은 그냥 고급으로 합성각 봐라 이런 거 같아. 그냥 고급 소환석이랑 다를 게 없어. 보물이 너무 안 나오는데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보물이 너무 안 나오잖아. 난 자연빵으로 열여덟 개가 목표였지 합성까지 해서 열여덟 개가 내 목표가 아닌데. 그놈의 히탑 세 개? 두 개. 수호 수호 변신 변신 탑승. 아, 야, 근데 진짜 어떻게 저렇게 다 비껴가냐? 결국에는 희귀 하나야. 최상급이 진짜 조금 별로야, 형들. 탁, 까비. 채널 한번 탈게요, 형들. 우리 아까 좋은 기억이 있었던 팔 다시 칠로 갑시다. 팔 다시 칠로. 여기에서 보변을 두 개 뽑아 먹었단 말이야. 팔 다시 칠칠에서. 어, 여기는 좀 기대해볼 만하지 않냐? 희귀수호? 희귀수호? 아, 희귀수호랜다. 아, 씨. 보물수호가 나와야지. 보탑. 군기. 요쪽이거든? 아씨. 그래도 보탑, 그래도 보탑 하나, 형들. 어, 여기야. 그래도 희수호, 이거 도감이지 않을까? 도깨비불? 도감. 오랜만에 도감 하나 또 채웠네요. 연타. 보탑도 보이고 보수도 보이고. 여기 확정이긴 한데 그 포탑이네. 괜찮아. 보물 개수 늘려가는 것도 좋아, 형들. 보물 개수 늘려가는 것도. 자, 이제 네 번 남았습니다. 그리고 방금 도감도 효과 도감도 하나 쳤죠? 막타에 좀 보물이 좀 나와주네요, 형들. 이러면 좀 기대해볼 만하지. 아, 좀 많은데. 보탑은 뭐 괜찮아. 보탑이면 뭐, 그지, 형들? 어? 보탑이면 뭐 괜찮지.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형들. 오케이, 마지막까지 뽑자. 아, 좀 나와라 이런 거지 조금. 어? 이런 마지막에 막 이런 거 딱.
마지막까지 염소를 줘버리네. 자, 아무튼 이래서 환수 소환석 천오백 개는 클리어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약간 자연빵으로 뜨는 보물 개수에 대한 근사치는 맞아 떨어졌다 라고는 하지만 변신이 무려 세 개, 수호는 없어요. 네, 변신이 세 개나 나왔기 때문에 합성하고 어떻게 받을지도 한번 고민 좀 해볼게요. 합성 갈게요. 네. 이 중에 희변 딱 네 개만. 너무 과한 욕심인가? 이거는 한번 볼까? 돌아가는 거? 여기 두 쪽은 나가리고, 여기도 나가리, 나가리. 세 개? 종류별로 나오긴 했는데 도감은 양. 양 하나야? 어? 두 개다. 말까지. 오케이. 이러면 나 빼다. 일곱 개. 닭, 돼지. 둘 다? 닭은 도감이네. 자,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해서 네 개 돌려가지고 한번 보병각도 살짝 또 보는 게 흔들릴 수 있어. 흔들릴 수 있어. 흔들려서. 아야, 야, 아깝다. 그치? 야, 아깝다 이거는. 자, 이제 희귀인데 열두 개. 열두 개 돌려서 한 두 마리 정도 챙기면 만족할 것 같긴 한데, 그치? 자, 갑니다. 보물 한 두 개 정도만 소소하게 갖고. 어? 희귀 변신도 좋아. 오케이, 우선 보탑 하나 갖고, 갖고, 갖고. 여기서 흔들릴 수도 있어, 형들. 흔들릴 수도 있어. 흔들, 흔들릴 수도 있어. 흔들릴 수도 있어. 그치, 보물 두 개. 이런 보물 두 개. 아, 어, 뭐 괜찮다. 도감이니까. 음, 도감이니까 뭐. 아니면 여기서 희귀수호가 나온다든지. 어, 희귀수호. 아, 근데 이거 아까 뽑은 거다. 아, 좀 아쉽네, 형들. 보물 하나만 더 갖고 가고 싶은데, 형들. 근데 희귀변신, 야, 희귀변신 세 개. 이러면 보탑 하나보다 이게 더 이득일 수도 있어요, 형들. 진짜 희귀변신이 보물변신보다 안 나오는 게 희귀변신이야. 근데 여기서 보탑을 하나 더 흔들려가지고, 음, 여덟 개. 이 중에 두 개? 더 욕심을 좀 더 내볼까? 두 개만 더 챙겨보자, 형들. 두 개. 곰은 있고. 희귀수 흔들려서 보탑. 오, 오케이. 그럼 보탑 하나. 우선 보물 하나. 여기서 보물 하나만 더 나와준다면? 보물이 하나만 더 나와준다면 중복이어도 상관없어.
오케이, 보물 세 개? 보물 세 개. 희귀 변신? 보물 세 개. <laughs> 이러면 무조건 이득이지 형들. 나머지는 부담 없이 깔게요 형들. 어, 목표치는 무조건 달성했잖아. 하나 더 주나? 하나 더? 보물 네 개. 아, 희귀 변신. 이렇게 되면 변신 합성에 또 이제 희귀 변신들이 또 많이 나왔기 때문에 어? 보변 도전도 한번 해볼만 하지 형들. 그치? 자, 만약에 여기서 보변이 떠주지? 그럼 보변 네 개 형들. 있긴 있어. 있긴 있어. 갔어 갔어. 아, 좀 아쉽네. 자, 우선은 보물이 스물세 개 나왔습니다. 보물이 스물세 개, 변신이 세 개, 나머지는 올탑승인데 도감을 채우고 나머지들은 좀 어떻게 할지 판단을 좀 해볼게요 형들. 자, 이러면 중복 탑승이 열 개, 그리고 가지고 있는 게 두 개. 어? 저, 전설 도전? 자, 본주분 어떻게 할까요? 환수, 전설? 자, 이러면 보탑이 열한 개. 실패해도 한 번 더 도전 가능. 그죠? 확률은 십육 퍼센트예요. 네, 합성이 붙을 확률은 십육 퍼센트. 제발 전설. 쓰리, 투, 원. 제발. 딱. 보물이 하나 있긴 해. 하나 있어. 아, 씨, 흔들릴 수 있어. 제발. 아우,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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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아깝다 이거, 그지? 아, 야, 아직 한 발, 오, 아, 확정 받고 아직 한 발 남았다 형들. 아직 한 발 남았어요. 갑니다. 제발 전설. 전설. 가자. 야, 씨, 왜 이렇게 후달리냐? 제발. 느낌 올 때. 쓰리, 투, 원. 제발. 아, 요번에 아, 흔적, 아니 근데 흔들릴 수 있어. 흔들릴 수도 있어. 흔들릴 수도 있어. 흔들릴 수도 있어. 아, 좀 아쉽다 형. 이거 근데 이거 길든백호 독시 도감인가? 마지막에 아, 있는 거네 형들. 자, 그러면은 전설은 좀 안 떴지만 이 변신들 불보를 최대한 아껴서 한 번, 한두 번 안에 도감을 채우는 쪽으로 한번 포커싱을 좀 돌려봐야 될 것 같아요 형들. 가자. 한 큐에. 한 큐에. 어? 닭 빼고 닭, 닭 빼고 괜찮아. 개. 일문추 그래도 보변이 나왔기 때문에 소보다는 개가 좀 더 좋군요. 조금 더 좋아. 조금 더.
하나 더. 우선은 한 큐에 없는 거 뽑긴 했어요, 형들. 여기는. 어? 아, 조졌다. 차라리 이용? 까비. 개. 한 번 더 돌려야지, 근데. 이건 한 번 더 돌려야 돼. 제발. 중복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중복만. 딱. 늑, 뭐 설마. 개? 돼지? 어? 저 휴류지. 아씨, 아, 잠깐, 원숭이 있는데? 좆됐다. 이러면 조금 불편한데요? 보, 본주 형님? 이, 이거 어떻게 할까요? 고? 오케이. 노빠꾸 형님이야. 이 몇, 근데 몇 개 안 됐는데 여기서 중복 나오기도 힘들다, 형들. 마지막 기회. 자, 갑니다. 개만 아니면 돼, 제발. 개 같은 소리 하지 마. 사슴. 이러면 나이스 아닙니까, 형들? 어차피 이 형님 속이고 다녔는데? 자, 확정 받을게요, 형들. 어차피 더 돌리지도 못해. 자, 그러면 본주님, 이 개도 두 번 남긴 했는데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형님? 다른 걸 노려보실 건지 아니면 그냥 도감을 채우실 건지. 한 번만 더 돌립시다. 중복 나와도 스탑. 오케이, 확인. 여기에서 호랑이, 휴류, 늑대. 자, 본주분 오더예요, 형들. 갑니다. 뭐 있냐? 어? 셋 다 있는 건데요, 형님? 저기 나와 있었던 게 셋 다 있는 거야. 원숭이 한 번 더, 형님? 누르고 바로 돌릴게요, 형들. 휴류, 늑대, 호랑이. 탁, 탁. 제발. 늑대는 있어. 제발, 아, 제발. 늑대, 씨발, 제발. 형님. 아씨, 아, 도감이네요, 형, 형님. 돌고 돌아 개, 개네요. 그 도감이야, 그래도. 음. 자, 우선 확정 받을게. 어차피 더 못 돌리니까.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뽑기가 이제 저는 나름 성공적이라고는 생각을 하거든요. 도감도 좀 많이 채웠어요, 형들. 자, 이래서 수호 쪽에서는 아홉 개, 변신에서는 열 개, 탑승은 열세 개 이렇게 채웠고, 효과 도감 같은 경우는 애초에 이 캐릭이 차 있는 게 많지 않았었기 때문에 수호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채웠고요. 탑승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열 개. 탑승은 열 개. 자, 변신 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난 도감 많이 채운 것 같아, 이 정도면은. 자, 본주분, 아이고, 본주 형님 또 백 개로 또 강큰뱅가이 또 감사합니다.
사왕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다음에 전설 도전할게요. 히읗히읗.
다음에 전설 도전이요? 그래요, 형님. 꿈은 크게 갖는 거예요. 자, 이제 이거 본주 형님께 돌려드리고, 네, 저는 현실 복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컨텐츠 주셔서 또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저는 이만 퇴각하자. 퇴각. 응?